자, 썸타다 이벤트 진행합니다. 자, 스타벅스 100만원 충전했고요. 만원에서 3만원까지 한 번에 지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요. 내가 오늘 먹은 점심 메뉴를 댓글로 적어주세요. 예를 들어서 뭐 삼겹살, 부대찌개, 칼국수 적어주시면 제가 오늘 그중에서 먹고 싶은 메뉴를 선정해서 그분께 스타벅스 만원에서 3만원 사이로 랜덤으로 들어갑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대표님,
예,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차 준비하셨어요?
<laughs> 아, 오늘 또 어떤 차 준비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 차량이 딱 저의 눈과 마음을 싹 사로잡아 버렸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일단 첫 번째 오늘 금액대가 15년식 수입차입니다. 예, 거의 준대형급 세단인데 금액대가 약 700만 원이 안 돼요. 예. 뭘까 고민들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와, 이 차량 진짜 뭐 키로수도 괜찮거든요. 뭐 10만 킬로 조금 넘었는데 미국에서 건너온 포드 차량 준비했습니다. 포드의 토러스 최신형 모델을 최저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이요. 이 수입 이 대형 세단입니다. 포드의 토러스가 차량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이 차량 정말 파격적인 금액 700만 원에서 좀 더 뺐습니다. 700만 원도 안 되는 금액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됐고요. 연식 키로수도 굉장히 좋고요. 컨디션 뭐 말할 거 없겠죠. 와, 이런 가격대가 또 있을까 싶어요. 자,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최초 등록 2015년 2월에 등록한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현재 12만 9천 킬로 유지 중에 있는 차량이고요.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 올 양호 받았고요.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요, RCT 유사고 판정 받았어요. 뒤쪽에 리어 패널 교환, 앞쪽에 본네트랑 라디에이터 서포트로 총 3곳 교환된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포드 토러스 2.0 모델입니다. 에코부스터 등급의 차량이고요. 당연히 휘발유 연료 사용하겠죠. 700만 원이 안 됩니다. 네, 700만 원이 안 된다는 의미는 700에서 좀 빠졌겠죠. 600만 원대. 600만 원대 구입이 가능한 토러스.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차량 전면부 모습 보여주세요. 자, 준대형급 세단 오늘 준비한 차량 포드의 토러스잖아요. 근데 와, 여러분들 딱 보시자마자 느끼죠. 와, 가격 왜 이래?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2.0이기 때문에 휘발유이기 때문에 사실 크게 주행하는데 부담스럽지 않은 CC를 가지고 있고요. 외관 디자인도 이제 포드가 사실 이제 미국에서 굉장히 좀 많이 팔린 브랜드잖아요. 이제 포드.
근데 약간 이제 한국 정서랑은 어떤 부분이 살짝 안 맞는지는 예, 잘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일단 굉장히 저렴한 차량으로 오늘 준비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5년식에 뭐 이제 지금 10만 킬로 좀 넘었으니까 다른 차량이랑 비교를 해봐도 월등히 저렴해요. 국산차보다 저렴해. 예. 국산차 그랜저보다 저렴하고, 아니 그러니까 제일 저렴한 걸, 더 저렴한 차가 있을까요? 고민을 해봅시다. 뭐가 있을까요? 아, 너무 좋다. 예. 자, 그렇다라고 해서 뭐 차가 뭐 승차감이 빠지냐 옵션이 빠지냐 그렇지 않아요. 좋아요, 차. 예. 근데 약간 포드는 그 차가 좀 유명하잖아요. 익스플로러. 예. 그래서 약간 이제 승용차 모델은 그냥 뭐 파격적인 감가, 예. 그냥 시원한 감가 너무 좋죠. 자, 앞쪽 타이어도 잔량 좋습니다. 예. 전면 뭐 50% 정도 이상 남아있고, 외관 컬러는 이제 검정색이고요. 상단에는 또 이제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가 일단 커요. 예, 준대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실내 공간도 넓고, 그러니까 미국 차를 생각을 하시면 사실 장점 크다, 넓다, 시원시원하게 잘 나간다, 이렇게 포인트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뒷좌석 문이 진짜 예, 두께도 그렇고 두께도 아주 굵고 그래서 공간도 아주 잘 빠졌고, 사실 이게 한국에서나 이런 정도 금액이지 외국에서는 훨씬 더 고가에 팔릴 겁니다. 예. 뒤쪽 타이어도 좋아요. 예, 타이어도 좋고. 이게 뒤쪽으로 딱 오면은 토러스. 좋죠, 디자인. 예, 그러니까 이제 다 반영을 한 거예요. 교환 들어가면서 사고 유무까지 다 반영한 거고. 그렇다라고 해도 <laughs> 15년인데, 예, 아무리 봐도 싸긴 쌉니다. 자, 트렁크 보여주시면, 예, 트렁크 공간도 아주 넓죠? 뭐 미국 차는 영화에서 보면 트렁크에 막 총이고 막 사람이고 태워서 납치하고 막. 자, 아무튼 디자인 좋지 않습니까? 토러스, SEL, 에코부스터 2.0 모델이고 휘발유 준비한 금액 690만 원입니다. 690. 아, 이렇게 또 진짜 좋은 금액에 좋은 수입차가 또 있을까 싶어요. 진짜 저렴하지 않습니까? 예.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이 실내 들어왔고요. 와, 조용해요. 예, 실내도 굉장히 좀 조용합니다. 실내 관리도 싹 잘 하셨고, 예. 이렇게 윈도우 버튼 들어갈 거고요. 이렇게 도어 락 잠근 장치 만나보실 수 있고, 시트는 전동 시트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죠. 라이트는 기본 오토 라이트 포함이 되어 있고, 자, 그리고 핸들 이렇게 보여주시면 약간 포드는 조금 이제 좀 투박하죠. 예, 미국 스타일. 크루즈 기능, 이렇게 블루투스 기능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에는요 이렇게 차량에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썬루프 만나보실 수가 있고, 시트 이렇게 보여주시면 시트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자, 상단에 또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고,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디스플레이 후방 카메라 적용이 되어 있죠. 이쪽에 터치식으로 열선 시트도 만나보실 수가 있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버튼식 공조기, 뭐 에어컨 버튼 싹 적용되어 있고, 엔진 스타트 버튼식일 거고, 그리고 차키도 두 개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뭐니 뭐니 해도 사실 중고차의 매력은 뭘까요? 예, 정말 이제 저렴한 금액으로 이런 관리 잘 된 이런 차 매력 있지 않습니까? 토러스 690만 원에 함께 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포드의 토러스 함께 했고요. 준비한 판매 금액 690만 원입니다. 네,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저희 대표번호 연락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썸타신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